응? 네, 영도 감사합니다.
誰でもない小心者で考えるより先に体が動いていたと。
<laughs>
君はヒーローになれる。
나도 히어로가 될 수 있어. 그래, 히어로가 될 수 있어. 해병 묘지로 갔어. 우리 해병 묘지로 갔어. 자, 나오는 겁니다. 이블 히어로 아씨! 가자. 마리셔스 베인 나오너라. 세 장을 제물로. <laughs> 최형 최강의 히어로요. 먹어! 이것으로 효과는 불발. 그리고 다크 콘택트의 효과 나오너라. 이블 히어로 다크나이트 배틀. 이것으로 끝. 컷. 뭐야? 아, 블랙페더야? 하긴 얘들도 애니테마 하긴 하지. 유세이인가? 크로우였습니다. 지금 검은 선풍이 패에 있었고 아무것도 못 나온다? 그럼 큰일 난 거지. 자, 이 필드에 이 패에 아무것도 안 나온다? 그럼 진짜 큰일 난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와야 해, 무조건. 그리고 나는 그거를 화리스 한 장으로 돌파해야 한다. 그래, 풀 아머도 나왔을 줄 알았지. 뭐야, 스몰월드? 아, 있구나, 패 한 장. 후아. <laughs> 아, 비행야수족? 비행야수족이니까 <laughs> 스몰월드. 아, 사유시굴의 경유해서 빌러 가족이 뭔데? 일단 화리스 뭐라도 해. 여기서 빌러 빼고 이놈 아저씨 꺼내서 시잉맨 꺼내가지고 마리샤스 베인! 그죠? 디히어로가 없어가지고. 자, 마리샤스 베인의 효과 부숴버려! 그리고 이것으로 공격력 상승! 가라! 넌 전투로 파괴가 되지. 근데 여기서 갑자기 몬스터 뽑아가지고 검은 선풍, 검은 날개 선풍 이렇게 다 해버리면은 할 수 있는 게 없긴 해요. 멈춰! 아, 상대에게 희망을 주고 빼앗는 것, 그것이 저의 듀얼이라서요. <laughs> 왔구나! 필드 클리어. 그리고 두 번째 절망, 퓨전 데스티니. 아, 버티지 못하고 나가버렸어. 헤헤. 마침 이때를 위해 모아놓은 새해 기념 미칸코 팩, 심지어 여기 럭키 카드까지 하나 나옵니다. 이게 럭키 카드는 이 마스터 팩에 있는 이 카드들 중 하나가 이제 로얄로 나오잖아요. 별게 다 있단 말이지. 미칸코도 준다고 하니까 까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장 과연 아라베스크!
오, 화총무. 이 정도면 괜찮지. 아, 근데 이번에도 마지막 것만 원래 이 울레가 확정이니까 결국 울레 안 떴다고 보면 되는 거잖아. 아, 네, 원래, 아니다. 여기는 픽업 라인이 아니긴 한데. 아니, 네가 여기서 왜 나와? 야, 비서스! 아직도 거기 있는 거니 티아라 벤츠야? 야, 이 시대에 티아라를 하라고? 싫어! 싫어! 이걸 할 바에 차라리 마나둠을 하겠다, 내가. 비서스 여행 그만해. 아, 쓰이지도 않아요? 야, 하긴 티아라 다 갈아탔지, 이미. 카드야. <laughs> 결국 떴어, 이 카드. 자, 이 카드가 제일 지뢰일 것 같다 했거든. 결국 떴어. 자, 럭키 드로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럭키, 아니 오늘 올해 럭키 드로우. 과연 저의 행운은 뭘지, 행운의 카드가 뭘지, 나의 로얄은 뭘지. 나와라. 아, 떨려. 아, 너무 떨려. 야? 어? 아, 뭐야? 어? Deep of 푸른 눈? 아니 근데 얘는 리메이크 돼서 오버프레임으로 나오는 게 더 이득 아니야? 나도 카이바 됐잖아. 하도 카이바 리플을 많이 봤더니. 아, 나도 카이바 돼버렸잖아. 합류해야 되나? 백룡에 합류해야 되나? 아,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 정도 패면은 나름 전개할 수 있을... 얘네도 애니 테마였나? 첩자가 애니 테마였나? 헷갈려서 그래, 헷갈려서. 내가 옛날에 이런 썸네일을 만들긴 했거든? 이거를 쓰게 될 줄은 몰랐네. 사람이 이것저것 다 해봐야 되는구나. 첩자 보고 나오지 말라고 내가 진짜 너무 짜증나가지고 그렸던 그림이 있는데 오늘 이 짤을 다시 쓰게 생겼네. 다시 쓰게 생겼네. 일단 마루차밍. <laughs> 아, 옛날 제 영상 중에 있어요. 첩자랑 싸우는 편. 어더스터 골드의 효과. 우라라를 뺀다. 너 우라라 있지? 어? 이것이 바로 패왕의 힘. 예. 야, 이것도 무슨 패야? 어이, 모씨, 재미나게. 응. 알겠어. 열심히 할게. 조노우치다. 조노우치다. 1시간 반 정도 하면 8,000은 가야지. 이게 끝이라고? 이야, 누굴 놀려 지금. 아씨. 야, 얼라이브 3장은 좀 너무하지 않을까? 이거는 좀 그렇지 않을까? 아, 나중에 변신해요. 그러게, 변신하네. 마함을 갈아버리면 어때? 라이트닝 스톰! <laughs> 얼라이브 막아! 얼라이브 막아! 솔직히 얼라이브 2장 막았으면 나가야지. 어? 얼라이브? <laughs> 나는 공격 표시 몬스터가 없다. <laughs> 넌 그냥 막은 게 되는 거야. 이걸로 뺄 건 다 뺐지? 히어로 얼라이브!
또 나오긴 하는구나. 특수 소환할 몬스터 에어맨이다. 빌 퓨전 데스티니, 데스티니 히어로 피닉스 가이, 흥, 엑스트라 히어로 크로스 가이. 너무 창피해서 내가 못해. 죽을 것 같아. 히어로 얼라이브를 버리고, 자, 오나라 데스프리즌. 아, 얘는 안 돼. 또 발동할 수 있나? 할 수 있네. 부숴버리면 그만이야. 다크 콘택트. 아, 해병님 나온다. 해병 그 묘지로 갔어! 우리 해병 묘지로 갔어! 자, 나오는 겁니다. 이블 히어로. 아씨! 자, 흉악한 효과. 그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는다. 넌 이미 무효 효과를 다 썼지. 무슨 체인이야 도대체. 빌러. <laughs> 해병님 빌러 드세요. 피야, 이렇게 맞고 싶다고? 그러면 뭐 맞아야지. 해병 펀치! 아쉽게도 입대를 하지 못했어요, 이 친구. 입대를 거부하다니. 이런 입대 거부. 아, 근데 나 얘기해도 되나? 볼 때마다 이 아찔한 레오타도 진짜 시각이라고 얘기해도 돼? <laughs> 안 보다가 보니까 데미지가 더 커요. 헤헤. 일단 가자. 부셔버려. 피닉스 가이는 부활한다. <laughs> 나의 턴에. 아씨! 흐약! 또 이 녀석이 나왔다. 아, 이번엔 메이트야, 심지어. 맞아, 히어로는 반드시 이긴다. <laughs> 동양 히어로 대 서양 히어로. 아, 푸르리야. 아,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 일단 갈겨. 푸르리야. 최강 최흉의 히어로 블루딜. 아직이야. 데스프리즌의 효과로 썬라이저 프레임 슛 피닉스 가이. 마지막은 블루 D의 효과. 내가 정의다. <laughs> 내가 바로 정의다. 영도 고마워요. 잠깐만, 근데 뭐지? 뭐가
요즘 내면의 기가파라오와 대화하는 중임. 님들도 해보셈. 효과 있음. You beat me. Stop thinking. 나만큼은 널 칭찬해주겠어.
유삐삐 약 먹을 시간이다.
<laughs> <laughs> 아, 네. 후원 감사합니다. 혜진님 후원 감사해요. <laughs> 근데 뭐 삐삐 자기 비하는 좋지 않아요. 알겠어. 고마워요. 근데 약 먹으니까 기가 유이 사라졌어. <laughs> 이게 너무 웃겨. 아, 근데 웃는 와중에 상대 DDD네. DDD 전개 거의 다 했네. 웃을 수가 없네 지금. 이야, 어떡하지?